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이 물으셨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이 물으셨네. 그때 나는 주께 대답했네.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 아시니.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이 물으셨네. 내게 오는 많은 양떼 내게 맡겨둘 테니 사랑하는 내 친구여, 많은 양떼를 부탁한다. 그때 나는 주께 대답했네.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 아시니. 아멘. 주님, 우리가 주님 사랑하는 것 주님이 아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고백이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되어지게 하심에 감사드리옵고 또한 이 시간 예배 자리에 두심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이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능력이 되어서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인사 나눕니다. 예수님 덕분에 살맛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최고세요.
예수님 최고세요.
예수님 최고세요.
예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예수님 만세.
만세! 예수님
만세!
예수님 만세.
만세!
만세!
예수님 만세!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은 섬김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유월절 전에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그러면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셨다고요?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주님은 이렇게 자신이 이제 목요일 날입니다. 목요일 날 유월절 전날이기 때문에 목요일 날 이제 예수님은 이제 자신이 이제 내일이면 죽을 거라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마지막 제자들에게 남기시는 일이 있었는데 발을 씻기는 일이었어요. 이 당시에 이제 보게 되면은 이 발을 씻기는 것은 보게 되면 이제 높은 자가 왔을 때 또한 손님이 왔을 때에 여기 이스라엘은 오는 대로 뭐래요? 발을 씻을 물을 내어주고 또 때로는 발을 씻기는 그러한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당연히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발을 누가 씻겨야 돼요? 제자들이 씻겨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자들끼리 누가 크냐 서로가 얘기해 누가 크냐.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큰 자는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이 바로 큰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이 예수님이 바로 모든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섬김의 도를 보여주시는 그러한 것을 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말씀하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섬기려고 오셨다. 이렇게 말씀. 그러니까 오신 목적이 예수님은 뭐예요? 섬기려고 오신 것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어때요? 다 섬김을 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제자들도 섬김을 받고 싶어 하고 많은 사람들도 뭐 유대인들도 그렇고 종교 지도자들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다 섬김을 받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보게 되면 조금만 목회자들도 조금만 올라가면 다 섬김을 받으려고 가만 앉아서 대접받고 싶어하고 그냥 모든 것들을 부리고 싶어하고 모든 것들이 다 뭡니까? 항상 자신만을 높여주기만을 원하는, 그것이 되지 않으면은 뭐예요? 계약한 말을 하게 되고 좋지 않는 말들을 해서 결국은 그 사람들에게 마음에 상처를 주는 그러한 경우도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는 것은 뭐냐면 나는 섬기러 왔다. 그것이 목적이에요. 섬기러 오신 것이 목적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예수님의 이 행위를 보고 베드로가 놀랍니다. 아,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의 발을 씻깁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러면서 하는 말, 절대로 내 발을 씻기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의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와 나가 뭐요? 상관이 없다. 이것이 뭐냐면 발을 씻기는 그 의미가 뭘까라는 것이, 발을 씻기는 이 의미가 바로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긴다라는 것은 우리들의 죄를 깨끗이 씻어준다라는, 깨끗하게 씻어준다라는 그거를 의미하기 위해서 발을 씻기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내가 내일이면 너희들에게 내 생명을 줘서 너희들의 죄를 씻어주실 것이다라는 의미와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들의 발을 씻기신 의미는 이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 예수님을 부인하지만은 얼마 되지 않아서 이들은 다시금 성령을 받고 난 후에 이들은 복음을 전하는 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이제 백성들을 건져내주고, 그래서 많은 고난을 당해야 되고 고통을 당해야 되고 괴로움을 당해야 되고 사막 같은 길을 건너야 되고 광야를 건너야 되고 그러한 가시밭길을 가야 되는 그 발에 그러면서 그 발의 그 귀중함을 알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그 복음을 전하는 발로서의 이들의 발을 씻겨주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뭐냐면은 성례와 같다라는 거죠. 예수님 뭐랍니까? 너희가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나와 너의 뭐래요? 상관이 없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발을 씻긴다라는 것은 뭐예요? 성례와 같은 거예요. 예수님의 자신이 죽고 바로 우리를 나타내고자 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라는 것이죠. 또 마지막은 뭐냐면 예수님이 이렇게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너희도 이렇게 해라라는 거예요. 너희도 때로 이렇게 모든 것을 섬기라는 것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여준 모든 본은 뭐예요? 너희도 이렇게 하라. 너희도 이렇게 하라.
근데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본을 보였어요. 그죠? 예수님 보여진 본이 뭡니까? 섬김이에요. 예수님은 희생이에요. 예수님은 순종이에요. 예수님은 사랑이셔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정반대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 것은 맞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은 하지만은 예수님과의 뭡니까? 이 관계성을 이루어가지 못하게 되면, 연합을 이루지 못하게 되면 완전히 반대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미워하는 삶 살게 되고, 그렇죠? 사랑보다는 미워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섬김보다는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대접하기보다는 대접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낮아지기보다는 높아지고자 하는 것이. 그러면서도 나는 예수를 너무 잘 믿는다라고. 제가 낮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신앙에는 세 가지라 그랬어요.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뤄야 돼요. 복음과 연합을 이뤄야 돼요. 관계성을 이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관계 유지예요. 이 세 가지가 신앙의 기본이에요. 기본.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뭡니까? 신앙을 잘못 생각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도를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뭐가 뭐냐면 예수님이 인정받고 지지받고 존경받고 능력 행하고 이런 것만 보이는 거예요. 그것만 보이는 거지 정말로 예수님이 오신 참된 목적은 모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존경받고 싶어. 병 고쳐주게 해주고 뭐 어떤 문제 해결해줘서 목회자들이 존경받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그랬죠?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우리가 섬기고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사랑하는 것이지 다른 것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같이 우리가 되기를 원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미워보다는 뭐예요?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일반적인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서도 일반적인 사랑은 많이들 해요. 상대적인 사랑은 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나도 사랑해요. 근데 예수님의 사랑은 그게 아니에요. 저 사람이 나를 핍박하고 저주하더라도 나는 뭐를 해야 돼요? 그를 축복해야 되고 그를 사랑해야 돼요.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제가 갈보리 쉼터 그 교회를 할 때 주님께서 제 마음에서 그 원장 전사님이 말로 할 수 없는 여러 말을 나한테 들려왔어요. 나한테 직접 아니고 모든 사람들에게, 저의 친한 사람들에게 다 전화해가지고 저를 엄청나게 욕을 먹였어요. 전화가 와요. 목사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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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답니다. 그럼 나는 아무 말 안 해요. 왜요? 주님이 아시니까. 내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하신지를 주님이 아시니까 말을 안 해요. 근데 그런데도 내 속에는 미움이 시작되기 시작한 거예요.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지? 그래서 정말로 그 사람에게 축복 기도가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주님이 말씀을 지명하면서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사랑하라. 그 말씀이 딱 떨어지니까 아, 그랬구나. 바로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바로 이거였구나. 내게 보여준 사랑이 이거였구나. 저 사람이 사랑하면 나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은 나를 미워하고 저 사람은 나를 핍박하더라도 나는 그를 위해서 축복해줘야 되고 나는 그를 위해서 기도해줘야 되고 나는 그를 사랑해야 되는구나. 제가 그래서 변함이 됐어요. 거기서. 아, 그렇구나. 어느 분이 그래요. 어느 목사님이 그 갈보리 쉼터를 갔다 오더만 사람이 달라졌다는 거죠. <laughs> 사람이 너무 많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왜요? 목사님에게 굉장한 그 온유함이 거기서 드러나더라는 거죠. 그냥 다른 데 가도 막 목사님도 따지고 막 그럴 텐데 그렇지도 않고 그 정말로 겸손하게 그 온유함으로 받아들이는 그 모습에서 자기들이 놀랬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주님이 하셨어요. 내가 한 게 아니라 나는 속에서 불이 나요. 나도 욕하고 싶고 나도 같이 하고 싶고 나도 따지고 싶고 내가 그 앞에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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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나님 이렇게 하셨습니다라고 다 대변해주고 하고 싶어요. 근데 주님은 저에게 함묵하기를 원했어요. 침묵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그를 위해서 축복해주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를 위해서 사랑해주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살았어요. 지금 또한 마찬가지예요. 늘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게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한 것은 바로 자신이 이렇게 가는 걸음을 우리들이 제자들로서 따라가는 자들이 이렇게 따라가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뭐예요? 완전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정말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보면 총회 가서 봐도 그렇고 어떨 때 보면 막 싸울 때 보면요, 정말로 예수 믿는 데인가 여기가. 응? 무슨 회의를 하든 교회에서도 무슨 당회를 하더라도 이게 정말로 예수 믿는 데인가. 응? 그냥 멱살잡이하고 싸우지를 않나. 어떻게 그게 예수 믿는지. 제가 어제 어떤 간증을 듣는데 그래요. 막 대판 싸운대요. 막 총회하면서 막 싸우다가 또 예배 시간이니까 또 예배 드린대요. 응? 그리고 가서 또 나머지 또 시간 또 싸운대요. 막 AI 만나. 이거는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믿음 바로 가져야 돼요. 우리 믿음은 삶과 연관돼야 돼요. 내 믿음이 있다라면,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다라면 예수님의 성품이 내 삶 속에 나타나야 되는 것이. 근데 우리는 뭡니까? 다 은혜는 받는 것 같처럼 교회에서는 막 은혜 받는 것 같처럼 찬양하고 좋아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말도 못하게 합니다. 그렇지만 집에 가보면 완전히 이거는 뭐예요? 완전히 마귀의 왕과 같은 거예요. 마귀의 왕같이. 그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 너희도 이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에게 본을 보이는 것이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여기에 보니까 정말로 제일 힘들었던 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제자는 12명이잖아요. 그죠? 근데 11명은 하나님의 선택을 입은 사람이에요. 근데 한 명은 뭐예요? 하나님의 선택을 입지 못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죠? 정말로 그 안에, 그러니까 적과의 동침처럼 이 3년 반 동안을 그 가룟 유다를 같이 있었던 예수님의 심정이 과연 어땠을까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그 심정 뭡니까? 이미나 예수님은 알고 계셨잖아. 저가 나를 팔자인 거를 미리부터 알고 계셨잖아요. 그런데도 그에게 뭐를 줍니까? 자신의 살과 피를 나누셔. 너무 이거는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죠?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 베드로라든가 요한이라든가 뭐 안드레라든가 빌립이라든가 이런 나다나엘 이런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내가 내 살을 주고 내 피를 주는 건 맞지만 몇 시간 조금만 지나면 나를 가서 팔아서 내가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 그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뭡니까? 이 제자 정말로 가룟 유다에게 자신의 살과 피를 나누는, 이건요 극치예요. 사랑의 극치예요. 사랑의 극치. 어떻게 자기를 살인할 사람을, 자기를 죽일 사람에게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내어줄 수가 있냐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에 이미 예수님은 죽으신 것과 같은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을 섬긴 자체가 이미 자신을 내어놓으신 거고 내려놓으신 거고 비우신 거고 모든 것들을 다 낮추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미나 예수님은 바로 전날에 이미 죽은 것과 같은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정말로 이 자신이 이렇게 죽고 예수님이 정말로 이런 섬김을 이루신 것은 바로 십자가의 그 고난을 미리 미리 경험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곳에 순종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정말로 믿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믿음이라는 거를 잘못 가지고 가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성경대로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성경과는 전혀 상관없는, 왜 그런가요? 말씀을 듣기는 많이 들었어요. 그죠? 요즘에 유튜브를 보세요. 유튜브도 얼마나 목사님들 많습니까? 유명한 목사님들. 제가 오늘도 생각해서 그랬어요. 저는 옛날에 이걸 알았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뭐냐면 유튜브가 좋은 건 있지만 안 좋은 게 있어요.
유튜브 때문에 무교회주의가 늘어났고요. 그리고 또 어떤 일입니까? 이 한 교회에서 한 말씀을 먹고 자라가야 되는데 너무나도 여러 가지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정립이 안 돼요. 예? 막 이 담임 목사, 여기에서 나오는 교회의 본 교회의 목사님의 말씀이 그 심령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다른 데서 들은 것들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혼란해져 있어요. 여러분 몰라서 그렇지. 왜요? 이미나 벌써 내 머리가 엄청 커졌어요. 옛날에는 목사님의 설교만 그냥 들었어요. 그죠? 이렇게 하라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면 저렇게 하고 따라왔는데 지금은 내가 듣고 싶은 목사님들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 여기서 말씀하는 목사님 설교는 귀에 안 들어와. 그냥 하찮게 여기고 별로 귀하게 여기질 않아요. 여러분, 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주님 어느 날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너희는 이 교회에서 한 떡이 돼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한 떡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한 떡이 안 돼 있어요. 왜요? 너무나도 듣는 것이 많아요. 당신들이 유명한 목사님들 그 설교들만 듣고 그냥 목사님 설교는 그냥 와서 앉아서 형식적으로 듣고 말아버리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목사님 자기들이 아무리 좋아한다 하더라도 정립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정말로 신실하게 구하고 기도하는 그 목사님들 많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굉장히 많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이 아니지만 비진리지만 자기들의 입맛에 맞고 자기들의 모든 것들이 맞으니까 거기에 따라간 사람이 수없이 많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게요, 얼마나 큰 문제인지 모릅니다. 그죠? 하나 되지를 못해. 옛날에는 그냥 목사님 설교만 듣고 그냥 거기만 그것만 가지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거기 한 떡이 된 거예요. 근데 지금 한 떡이 되질 않아. 하나님 어느 날 그러더라니까 한 교회는 한 떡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한 떡. 예수 그리스도의 떡이 되고 목회자의 떡과 같이 나눠야 되는데 다 지금은 다른 게 들어와 있는 거예요. 잡곡이 돼버려서 잡곡. 혼합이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주일 예배는 나오지만 수요 예배 금요 철야는 다른 방송을 듣고 앉았어요. 다른 방송 듣고 있어요. 다른 목사님 설교 듣고 있어요. 은혜 받았다. 할렐루야. 나 오늘 은혜 받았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 다 보고 계셔요. 제가 유튜브로 보지 말라는 건 유튜브 저도 봅니다. 보지만 우리는 정말로 여기에서 흘러나는, 정말로 여기서 흘러나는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심령이 살아야 되고 내 영이 살아야 되고 내 모든 것이 여기서 연결고리가 되어져요. 그래서 연합에 대해서 연결고리가 되는데 연결고리가 다 끊어졌어요, 지금. 그러니까 문제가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다른 데서 문제 해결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정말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에게 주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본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우리가 본을 따라가지를 않아요. 그죠? 예수님이 정말로 우리의 본보기가 되시고 모든 것에 정말로 최초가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가있다라는 거죠. 왜요? 말씀이 무지해요. 말씀을 수없이 많이 듣지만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그 모든 그것을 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말씀에 기갈이 든 것이에요. 말씀에 기갈. 여러분 보세요. 물이 없어서 가람이 아니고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뭐라 그래요? 기갈이다 그러잖아요. 기근을 보냈지만 기근을 땅에 보냈는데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했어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머리에 찾는다 그랬어요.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야 돼요. 바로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 본 교회에서 흐르는 줄기가 있어요. 여러분 몰라서 그렇지. 이 본교에서 흐르는 줄기가 있기 때문에 그 줄기를 차면은 정말로 은혜의 삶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줄기를 타지 못하면 계속적으로 뭡니까? 기갈이 들어요. 기갈. 갈급한 거예요. 본교에서 내려오는 생수의 강의 말씀을 먹으면 기갈이 안 들어요. 근데 이걸 먹지 못하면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어느 순간 가게 되면 이게 기갈이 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한 떡이 돼야 됩니다. 한 떡이 돼야 돼요. 그래서 야베스 교회는 정말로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여기서 떨어지는 말씀을 먹고 자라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성장해야 되고 성숙해야 되고 회복되어야 되고 살아야 되고 모든 것들이 생명이 여기서부터 나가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유튜브에서 보면서 거기서 은혜 받고 생명 얻고 천만의 말씀이 안 돼요. 몰라서 그렇죠. 여러분. 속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냥 막 이게 정립이 안 되는 거예요. 주님 어느 날 그래요. 저는 기독교 방송 안 봅니다. 왜? 뭐 제가 교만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느 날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너는 기독교 방송이든 무슨 방송이든 보지 마. 왜? 왜요 하나님? 정립되지 않는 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단다. 내가 분별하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똑같고 너무나도 신실한 것 같은데 내가 분별하기 어려우니까 너는 아예 거기를 보지 말라. 우리가 얼마나 많이 분별하면 얼마나 많이 분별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거짓도요, 얼마나 비진리도요, 얼마나 진짜처럼 포장하고 오는데, 여러분 기성교회인데도 불구하고요 쭉 들어가 보면, 제가 옛날에 어떤 목사님 그랬다 그랬잖아요. 그 목사님이 기성교회 목사님이에요. 근데 막 은혜 받는 데가 있다는 거 제가 찾아갔어요. 거기를 오라 그래고 가봤어요. 안산을 갔습니다. 듣는데 좀 약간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목사님한테, 목사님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스럽고 좋은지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저한테 못 가게 하는 거예요. 목사님 그거 아무래도 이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아는 전사님한테, 전사님 이 목사님이 말씀한 여기 좀 파고 들어가 보세요. 그랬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들어가 보니까 신천지입니다. 얼마나 앞에서 다 예수 얘기해요. 다 예수 얘기하는 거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저기 다 오늘 다 또 가야 되는데 근데 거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목사님한테 얘기했더니 나중에 이 전도사님 두 분이서 이 인터넷을 들어갔는데 웬만해서 보이지 않더라는 거예요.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 보니까 끝에 들어가 보니까 거기 가보니까 신천지가 딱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래. 그래갖고 이 목사님한테 얘기를 하니까 안 듣는 거예요. 안 들어요. 무슨 소리냐. 무슨 신천지냐. 근데요, 그 목사님이, 문 목사님 지금 소천하시지만 그 목사님이 그러고 난 다음에 얼마 있으면 그 목사 전도사님한테, 목사님 그러면 나보고 그러면 전도사님 그럼 기도 좀 해보세요. 이 목사님에 대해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듣습니다. 가지 말해도 안 들어요. 제발 기도 좀 해보세요. 기도를 했는데 환상중에 보여주셨어요. 이 모든 것이 머리부터 여기까지가 다 철 같은 걸로 있죠. 철판 같은 걸로 싹 가려지고 발만 안 가려졌어요. 발만. 그때만 주님의, 제가 그 얘기를 했더만 그 전도사님이 하는 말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 전도사님 딱 하는 말이, 목사님이 깨닫지 않으면 목사님을 데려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저한테 말한 거예요. 근데 얼마 안 있다가 가셨어요. 우리는 정말로 그래서 여러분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자꾸만 빨려 들어갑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내가 깊이까지 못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 안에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겉에서는 다 예수 얘기를 하고 저한테 얼마나 예수 얘기를 잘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어머 세상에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한데 거부가 돼서 결국 알고 보니까 신천지인 거예요. 우리는 정말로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내가 이렇게 살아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한 것처럼 너희도 내 뜻에 순종하라. 그리고 내가 아버지 이렇게 섬긴 것처럼 너희도 이렇게 섬겨라. 여러분 섬기는 것은 누구든지 다 싫어하지 않아요. 그죠? 자녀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 섬겨야 돼요. 자녀도 섬김의 대상이에요. 자녀를 내 것이라고 생각해갖고 내 마음대로 함부로 하면은 자녀도 삐뚤게 나간다니까요. 자녀도 섬김의 대상이더라고요. 자녀도 섬겨주고 모든 사람도 섬겨줄 때에 비로소 가치가 나타나는데 예수의 복음의 가치가 거기서 나타나요. 근데 사람들은 섬김을 받으면 가치가 일어나.